예, 여러분 지금 우리는 예, 지금 에베소서를 지금 공부하고 있죠. 예, 에베, 에베소서는 예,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에베소서 교회를 비롯한 이제 소아시아 모든 교회와 성도들에게 마음 깊이 당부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죠. 감옥에서 쓴 옥중서신입니다. 에베소서는 전반부, 후반부 두, 두 부분으로 나눠지고 있는데 일 장에서부터 삼 장 이 전반부에서는 교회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교회론. 그 다음에 사 장에서부터 육 장 이 후반부에서는 이제 그리스도인의 실천윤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후반부 이제 그리스도인의 생활편에서는 또 두 가지를 크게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옛사람, 즉 죄악된 생활을 버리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고요. 두 번째는 빛된 생활, 즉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까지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았습니다. 아, 여러분 기억나죠? 요한 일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빛이라 그랬거든요. 예. 왜 하나님을 빛이라고 했을까요? 하나님은 어두움이 일도 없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어두움이 전혀 없으신 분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죄도 없으시고 근심도 없으시고 두려움도 없으시고 어두움이 전혀 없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빛이라 그랬죠. 그리고 요한 일서 칠 장 칠 절에 보면 일 장 칠 절에 보면 예수님을 빛이라고 하면서 세례 요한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온 자라고 자기 자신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빛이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빛을 제일 먼저 창조하셨고, 예수 믿는 자녀들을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이라고 이렇게 빛의 자녀로 하나님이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너의 무슨 행실이요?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한마디로 무슨 말씀일까요? 예. 예, 그리스도인의 생활 윤리를 얘기하는 거죠. 예. 거듭난 예수를 믿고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세상을 살 것이냐, 그거에 대한 생활 윤리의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제 이 세상을 막 살면은 안 되잖아요. 그죠? 예수 믿는 사람은 이제 아무렇게나 막 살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자녀답게, 예수 믿는 사람답게 그렇게 올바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생활 윤리를 알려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자, 그러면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살려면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될까? 빛의 자녀답게 살려고 하면 지난주에 네 개 중에서 한 개 말씀했죠? 뭡니까? 아, 지난주에 빛의 열매를 맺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빛의 자녀들답게 살려면 빛의 열매를 맺어라. 지난주에 빛의 열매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예, 첫째는 착함의 열매, 둘째는 의로움의 열매, 셋째는 진실함의 열매, 진실함의 열매. 자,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세 가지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첫째가 착함의 열매예요. 예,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따라합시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조건 착해야 된다. 예. 여러분들이 착하십니까? 예? 예, 무조건 착해야 되죠. 예? 그런데 여러분, 착한 것만 가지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믿는 사람들도 그러죠. 착하기만 하면 되냐? 능력이 있어야지 그러죠. 능력이. 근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능력보다는요, 착한 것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착함에다가 뭐가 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의로움이 있어야 되니, 바른 거, 공의. 그 다음에 또 진실함. 예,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능력 좋지만은 그거보다는 예? 예, 하나님 앞에 예, 똑바로, 예? 똑바른 믿음을 가지고 똑바로 사는 거, 공의. 그 다음에 진실한 거, 거짓된 거 말고 진실한 거, 예? 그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빛의 자녀로 부름받은 우리는 이 세 가지 열매를 잘 맺어야 한다고 지난주에 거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어가지고요. 두 번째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려고 하면 두 번째는 뭘까요? 에, 따라해봅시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하여 보라. 에. 주님을 기뻐, 기쁘시게 하는 게 뭔지 시험해 보렵니다. 자, 우리 십 절을 보겠어요. 십 절 봅니다. 시작. 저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여러분, 빛의 자녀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뭘까요? 빛의 자녀의 특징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할까 하면서 고민하면서 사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 절 읽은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이죠. 음. 여러분, 한 여자에게, 한 여, 여자 여인에게 <clears throat> 사랑에 푹 빠진 청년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한 여자한테 푹 빠졌어요. 여러분들도 그래 본 적이 있습니까? 다 있죠? 예? 사랑해 본 적이 있고 연애해 본 적이 있죠. 예. 연애해 보지 않고 사랑해 보지 않은 사람은 예, 말을 하지 마라 그러죠. 한 여인에게 푹 빠진, 사랑에 푹 빠진 청년이 있었는데 이 사랑에 푹 빠진 청년은 날마다 그 머릿속에 무슨 생각을 할까요? 예? 그 여자 생각만 하죠. 어? 아마 그 청년은 온통 그 여인 생각을 하면서 그 여인에게 아, 내가 무슨 선물을 할까? 무슨 선물을 하면 좋을까? 아니면 손편지를 써서 좀 보낼까? 손편지. 아니면 꽃을 사서 줄까? 하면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신이 좋아하는 그 여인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고민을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거와 똑같은 거라는 거죠. 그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들도 그와 비슷한 자세가 필요한 겁니다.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일까? 네? 여러분, 그런 고민을 해보신 분들 많이 있죠? 굉장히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근데 아직까지 그런 고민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신 분이 있습니까? 혹? 음? 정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에 푹 빠진 그 청년처럼 날마다 온통 예수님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내가 기쁘시며, 기쁘시게 하면 내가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복음성가 찬양에도 우리가 매일 부르는 찬양에도 있지 않습니까? 나 주님의 뭐 되기 원하네? 기쁨 되기 원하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할렐루야. 예, 우리가 날마다 찬양하지 않습니까? 그죠? 예. 뿐만 아니라 빛의 자녀들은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을 때도 내가 이 길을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일까? 아니면 저거, 저 길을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일까? 하면서 고민을 한다는 거죠. 이것이 주님의 그 자녀의, 주님을 사랑하는 자녀의 그 특징이에요. 특징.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이런 게 없죠. 주님을 정말 사랑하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 이런 고민, 이런 생각을 다 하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했다면 여러분들은 확실한 주님의 자녀예요. 예. 여러분, 몇십 년 전에 미국 기독교 작가 찰스 셀톤이라는 사람이 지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여러분, 그런 책이 우리나라에서도 베스트셀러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는 분들 있죠? 얼마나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유명한 책인지 여러분들 중에도 기억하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굉장히 소책자인데 굉장히 정말 의미를 주는 그런 책입니다. 그 책에 보면 만일 예수님이 내 생활에 내 생활, 내, 내 상황에 계셨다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렇게 하셨을까? 저렇게 하셨을까? 이런 중요한 그런 진중한 질문을 하면서 그 질문에 따라서 살아가려고 하는 양심운동이죠. 양심운동이었습니다. 저도 이 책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지금까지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 기로에 설 때, 인생의 기로에 섰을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일까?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예수님이 나라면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이 상황에서. 그런 생각을, 그런 질문을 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확실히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상당히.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정말 곤란하고 어떤 결정을 해야 될지, 뭐 내가 이렇게 해야 될지 저렇게 해야 될지 고민이 될 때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라면은 어떻게 하셨을까? 그러면 답이 쉽게 나올 수도 있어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빛의 자녀들은 누구를 기쁘시게 해야 됩니까? 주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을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하나님의 기쁘신 그 뜻을 따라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어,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는 그런 삶이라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뭘까요? 빛의 자녀들처럼 우리가 살아가려고 하면은 에, 어두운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우리 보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이 절 시작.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이 말씀은 빛의 자녀들이 어두움을 대할 때 어떻게 취해야 되는지 그 행동 요령에 대해서 하시, 그 주시는 말씀이죠. 빛의 자녀들이 어둠의 일과 만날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죠. 하나는 소극적인 것, 하나는 적극적인 것. 소극적인 건 뭡니까? 빛의 자녀들이 어둠의 일을 만났을 때, 안 좋은 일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소극적인 면에서 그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라는 거죠. 이 말은 죄 짓는 일, 나쁜 일, 음모를 꾸미는 일에 동참하지 말라는 거죠. 빛의 자녀가 어둠의 자녀가 하는 일에 함께 손을 잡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빛의 자녀가 어둠의 일에 참여하게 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빛의 자녀들이 어두움에, 어두움과 손을 잡고 어두운 일에 참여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똑같은 공범이 되는 거죠. 공범. 오늘날에도 나쁜 일에 연루가 되어서 쇠고랑 차고 감옥에 가는 사람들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공범이 되면 어둠의 자식과 똑같아지는 거죠. 예? 예, 공범은 그 죄, 죄를 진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기 자신의 명예도 실추되고 가족도 망신이고 하나님도 망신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빛의 자녀인 우리가 그런 어두운 일에 연루되도록 계속해서 우리에게 유혹하고 있다는 거죠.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하면 너도 잘 나갈 수 있어. 너도 하나님처럼 되는 거야. 아, 잠깐이면 돼. 마귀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를 달콤하게 유혹, 유혹을 합니다. 하와를 쓰러뜨린 것처럼 오늘날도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있다는 거예요. 목사, 목사라도 또 성도들이라도 믿음이 좋은 장로님, 권사님이라도 사람을 가리지 아니하고 마귀는 빛의 자녀들이 나쁜 일, 일, 일에 연루가 되도록 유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빛의 자녀는 어떤 유혹이 있어도 거기에 넘어가지 말고 어둠의 일에 참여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적극적인 건 뭡니까? 빛의 자녀들이 어둠의 일을 만날 때 적극적인 것은 도리어 책망하라는 거예요. 참여하지 않는 건 소극적인 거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책망을 해라는 거예요. 바울은 단순히 참여하지 말라는 경고에서 그치지 않고 책망이라는 강력한 경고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빛의 자녀는 어둠의 일을 만날 때 참여하지 않는 것뿐만이 아니라 더욱더 적극적인 차원에서 그것을 피하지 말고 그냥 은근슬쩍 넘어가지 말고 정면 도전하면서 책망하라는 거죠. 여러분, 이 얼마나 적극적이고 강한 자세입니까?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강하게 우리 믿는 사람들이 죄에 대해서, 악에 대해서, 유혹에 대해서 강하게 어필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강하게 음? 참여하지도 말고 오히려 책망을 해버리라. 이렇게 강하게 어필해야 되는 이유는, 이렇게 강하게 어필하게 할 때는 강하게 해야만이 어둠이라는 상대방이 더 이상 내게 달려들지 못하므로 이것이 자기 방어가 되기 때문이에요. 누, 누구 방어요? 예, 이게, 이게 자기의 적극적인 자기의 방어가 되는 거예요. 이 제약된 세상에서 제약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안 하면 어두움이나 마귀가 항상 우리를 우습게 본다는 거죠. 그리고 기회만 되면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달려드는 겁니다. 그래서 강하게 할 때는 강하게 해야 되죠. 예? 어두운 일에, 죄 짓는 일에, 마귀가 하는 일에 우리는 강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에게 복종하고, 누구에게 복종하고요? 하나님에게 복종하고 마귀는 대적하라 그랬어요. 예? 그러면 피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개가 있지요? 개가. 개가 가만히 있지 않고 아주 멍멍 싸납게 짖는 개가 있어요. 그, 그 개가 싸납게 짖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 가지 뭐 있을 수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요, 개가 그렇게 가만히 있지 않고 망망망망망 하고 짖는 것은요, 전문가한테 들어보니까 상대가 무섭기 때문이래요. 상대가. 그러니까 자기 방어를 위해서 그렇게 짖어댄다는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막 이렇게 개처럼 짖어대는 분이 있어요. 그 사람하고 대화를 해보면 상대가 무서우니까 그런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 세상은 이 말씀대로 살기가 참 어려운 세상이지요. 어둠의 일을 책망하면 도리어 잘못하면 해를 입기 쉬운 그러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어린 중학생들이 모여서 담배를 피고 있는 걸 보고, 야, 이 어린 놈은 새끼들이 말이야 어디서 담배를 꼬나물고 이 대낮에 하고 야단을 쳤더니 그 중학생들한테 폭행을 당해가지고 병원에 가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참으로 요즘 세상은 남이 잘못해도 바른 말 하기가 정말 무서운 세상이지요. 그러나 빛의 자녀들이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오히려 책망하라는 이 말씀은 우리 빛의 자녀들이 깊이 새겨들어야 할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빛의 자녀들이 어두운 일, 일을 당할 때 참여하지 말고 오히려 책망하라. 강하게 그 자기 방어를 하라는 거죠. 강하게. 자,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 우리 빛의 자녀들이 어떻게 빛의 자녀들처럼 우리가 살 수 있을까요? 잠에서 일어나 깨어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자, 여기 보면 잠자는 자들 누구고 죽은 자들이 누구입니까? 예, 잠자는 자들은 빛의 자녀들 얘기하는 거예요. 어두, 죽은 자들은 아직 어둠에 갇혀있는 어둠의 자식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왜 잠에서 깨어 일어나라는 거죠? 빛의 자녀는, 자녀가 깨어 일어나야만이 빛을 발할 수 있고 또 뭐가 물러가요? 어둠이 물러가기 때문이지요. 예. 빛의 자녀들이 깨어 일어나야만이 그렇게 빛을 비추고 어둠이 물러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깜깜한 방에서 어둠이 물러가게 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깜깜한 방에서 스위치를 찾아서 불을 켜면은 되지 않습니까? 신기하게도 어둠은 빛 앞에서 꼼짝을 못하고 물러가죠. 사람으로 말하면 꽥소리도 못하고 물러갑니다. 스위치를 켜기만 하면 당장 어둠은 물러가죠. 그러나 또 스위치를 끄면 또 어둠이 또 찾아옵니다. 이와 같이 빛의 자녀가 잠에서 깨어 일어나야 하는 이유는 일어나야만이 빛을 발할 수 있고 그리고 어둠이 물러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촛불은 빛을 환하게 비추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시간이 지날수록 이 촛불은 자신을, 자신이 녹아져 갑니다. 그리고 결국은 사라져 버리죠. 우리 주변에는 지식인도 많고 부자도 많고 세상 직위가 높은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세상이 점점 이렇게 삭막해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촛, 촛대처럼, 촛불처럼 자기 희생이 없기 때문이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는 말씀은 우리에게 희생의 삶을 가르쳐주는 말씀인데, 희생이 없기 때문에 세상은 이렇게 갈수록 삭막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지 애틀리라고 하는 영국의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그의 꿈은 중앙아프리카로 가서 일생을 선교사로 헌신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 일을 위해서 시간을 아끼며 공부했고 마침내 그의 소원이 이루어져서 중앙아프리카 선교사로 갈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언어와 문화, 기후의, 기후와 음식과 장벽을 하나씩 극복하면서 원주민을 위해서 하나의 밀알처럼 헌신을 하면서 선교사 일을 했는데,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맹수로부터 보호를 받기 위해서 실탄이 든 다연발 자동 장총을 들고 지역 탐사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숙소에서 한참 떨어진 곳에서 다른 원주민들의 습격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주 목숨이 위태로운 <clears throat> 일촉즉발의 그런 상황이었죠. 그런 순간에 그는 그런 순간에 그는 장총을 쏴가지고 그들을 죽이고 자기는 살고 싶은 그런 충동이 순간 있었답니다. 그래가지고 장총을 꺼내서 저 사람들을 다 죽이고 내가 살아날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러나 그는 그건 잠시뿐이고 금세 깨닫기를 자기가 살겠다고, 자기만 살겠다고 장총으로 그 사람, 그 원주민들을 다 쏴서 죽이면, 피해를 입힌다면 모든 선교와 헌신은 물거품이 다 되고 만다고 하는 사실을 자기는 또 금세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장총으로 그 사람들을 쏴서 죽일 수도 있었지만, 그리고 자기는 살아날 수도 있었지만, 장총을 그냥 내려놓고 원주민들이 쏘는 화살과 창을 받고 거기서 숨을 거뒀다고 합니다. 화살과 창을 맞고 마지막 죽음의 통증을 느끼면서 그는 하늘을 바라보며 평화로운 미소를 지으면서 죽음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의 죽음과 총을 받아든 추장은 그의 고귀한 뜻을 나중에서야 알고 그의 뺨에 입을 맞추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장은 마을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신이 죽음으로써 우리를 살린 이분의 뜻을 우리가 좀 받들자. 그래서 그 이후 그 마을에서는 예배당이 세워지고 찬송소리가 울려 퍼졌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자신을 희생시켰지요. 그러므로 빛의 열매를 많이 맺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빛의 자녀들이 된 것도 다 예수님의 그 희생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도 어둠의 자녀에서 빛의 자녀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빛의 자녀들처럼 음, 그렇게 우리가 살아야 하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늘 주신 말씀대로 첫째로 우리는 빛의 열매를 많이 거둬야 됩니다. 착함의 열매, 의로움의 열매, 진실함의 열매. 두 번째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을 따라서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세 번째는 어두운 일에 우리 빛의 자녀들은 손을 잡으면 안 되고 참여하면 안 되고 도리어 그 어두움의 일들을 책망하라 그랬으면 책망하라. 그리고 마지막은 잠에서 깨어나 일어나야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게으름의 잠에서 깨어나야 되죠. 불순종의 잠에서 깨어나야 됩니다. 나약함의 잠에서 우리는 깨어나야 되죠. 깨어 일어나서 빛을 발하여 어두움을 우리는 물리쳐야 됩니다. 그래서 빛의 자녀들처럼 음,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